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너무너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너무너무 신나는 하나님 말씀.
머릿속에 쏙쏙 지혜 가득, 마음속에 쏙쏙 사랑 가득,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아멘. 너무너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너무너무 신나는 하나님 말씀, 머릿속에 쏙쏙 지혜 가득, 지혜 가득, 속에 쏙쏙 사랑 가득 사랑 가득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아멘. 자라날래요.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우리 아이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비록 직접 만나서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있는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아이들 은혜 받고 더욱더 축복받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요, 요즘 환절기라 감기 걸리기도 쉬운데 우리 친구들 건강도 지켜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도 축복해 줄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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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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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무슨 일이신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수문 앞 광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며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해야 해요.
엉엉엉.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돌봐주세요.
엉엉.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의 물건을 뺏었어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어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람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모였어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느라 배고팠죠? 우리 함께 나눠 먹어요. 어, 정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웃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세요. 우리가 바르게 살도록 해주세요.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대로 따라가며 살아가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따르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